현대 명리학을 선도하는 백산사주티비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사주실관 시간에는 신월의 신금사주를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월의 신금, 가을의 신금입니다. 불을 필요로 하겠고 또 불을 돕는 나무가 사주 안에 있어 주기를 바랍니다. 원국을 살펴보니까 시간의 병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화 용신의 뿌리가 연지에 오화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희신, 희신인 어, 목의 기운이 어, 천간에도 없고 지지에도 없습니다. 어, 그 점은 음, 아쉬워 보입니다. 어, 병정화와 갑을목이 천간에서 용신과 희신이 되면은 어, 지지에는 이들 어, 용신과 희신의 뿌리가 되는 인묘 사오미 술토가 있어 주기를 바랍니다. 이 사주는 오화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 오화는 자수를 만나면은 쉽게 손상될 수 있는, 그래서 지지에 있는 어, 용신을 받쳐주는 음, 지지오행들은 하나보다는 어, 두 개 또는 세 개가 있으면은 어, 더 안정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이 사주에서는 어, 용신이 어떤 자리에 있는가를 주변을 살펴보니까 일단은 어, 일간에 의해서 합이 되어 있습니다. 병신합, 수기운으로 끌려갈 수 있는 어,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리고는 어, 신월의 이 임수는 어, 기신으로서 어, 해수와 신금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간에 있는 이 임수는 대단히 강한 어, 상관이 투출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관은 어, 관을 병신합으로 묶여 있는 병화를 수극화하기에 충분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이 바로 무토입니다. 가을의 무토는 어, 온기가 있으면은 비록 한신이지만은 나름대로의 어, 의미 있는 오행작용을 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어, 오화에 의해서 생을 받고 있는 한신 무토가 어, 임수상관을 어느 정도는 어, 그 극을 할 힘은 없지만은 어, 다소 견제해 줄 수 있는 힘이 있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화의 생을 받고 있고 병화의 생을 받는다면 좋겠지만은 이 병화는 신금에게 잡혀 있기 때문에 어, 무토 한신에게 큰 어떤 영향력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임수상관이 병화 정관을 극을 하려고 할 때 무토 정인이 있어서 토극수 해주기 때문에 상관이 관을 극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틀렸습니다. 오행의 희용신의 작용과 기구신의 작용, 그리고 한신에 해당되는 이 토가 비록 화의 생을 어느 정도 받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기신에 해당되는 사주 원국 내에 가장 강한 오행의 작용력을 가지고 있는 임수를 토극수한다는 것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분은 어, 젊었을 때부터 그런 말을 쇠뇌 당해왔기 때문에 본인은 상관 경관과는 거리가 멀고 오히려 상관이 관을 극하는 것을 인성인 무토가 어, 극해주기 때문에 관운이 있다라고 평생 가는 철학관마다 덕담을 했는지 아니면은 그분이 알고 있는 대로 그대로 이야기한 것이 이분은 믿고 싶었는 건지, 어쨌든 이런 그 희신인 그 목이 없다는 것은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릴 때 아버지에 해당되는 어, 재성이 없기 때문에 아버지와의 인연의 고리가 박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고, 또 성장해서 결혼을 하더라도 어, 첫째 결혼을 못하거나 결혼을 하더라도 어, 처와의 인연의 고리가 박하다라고 어, 일차적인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관에 자식, 결혼을 해서 자식이 있다 손치더라도 이 관이 상관에 의해서 합거돼, 어, 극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비견이 내 자신인 신금이 가서 병신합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관에 의해서 관을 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자식도 이 아버지를 성장하고 난 다음에는 기피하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어릴 때부터 어, 경술신의 이 어린 시절에는 겁재의 운이 왔습니다. 겁재와 비견의 운이 왔는데 특히 비견의 운은 원국에서 병신합을 하고 있는 사주가 운에서 다시 신금이 오면은 그 병신합의 작용력은 매우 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온 해수도 용신을 크게 도와주지는 못했습니다. 경술대운도 어, 술토가 와서 연지와 오술합을 해서 어, 좋겠거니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은 어, 사실은 어, 크게 발복한 음, 것으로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이 십 대와 이십 대 이 경술과 신의 대운은 어, 큰 뚜렷한 직업 없이 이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막노동이랄까, 그 뚜렷한 직업 없이 이렇게 살아오다가 마침내 임자 계축 대운이 들어오자 어, 상관이 와서 관을 극하고 이런 어, 상관과 식신이 자수와 축토와 함께 와서 결국은 어, 이 자수가 연지 오화를 극하기도 하고 어, 축토가 와도 어, 신을의 축토는 오화와 만나면은 오화의 온기를 어, 빼앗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만큼은 아니지만은 축토도 오화에게는 대단히 불편한 대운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자수나 축토로부터 힘을 받고 있는 임계수가 천간에 임수가 있는 상황이라면은 어, 용신은 거의 고립무원으로 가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는 어, 고물장수를 하면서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물론 어, 안정된 결혼 생활은 유지되지가 않았습니다. 처도 떠나고 자식도 어, 연락이 닿지 않을 만큼 궁핍하고 어, 외로운 삶을 어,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또 이분이 하도 어, 삶이 팍팍하게 살아온 터라 어, 동네 철학관 같은 데 가면은 당신은 오십사 세가 넘어서면은 재물복이 와서 크게 성공한다. 그때 되면은 어, 재물을 얻고 마누라도 얻고 예, 관운이 살아서 앞으로 팔자가 펴질 것이다 라고 어, 한 이야기를 철석같이 믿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 갑인이나 을묘운이 왔을 때 물론 인목이라는 이 운은 어, 인신충의 영향권에 어느 정도는 들어갑니다. 그러나 천간에 왔는 갑을목 자체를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사주 원국에 없는 희신인 목이 어, 인목과 묘목과 함께 와서 용신을 도와줄 수 있는 여지는 있기 때문에, 그러나 사주 원국에서 이미 용신이 극을 받고 있는 이런 사주는 어, 희, 어, 원국에 없는 희신이 대운에서 이렇게 온다고 해서 지나치게 과장된 어, 설명을 하면은 어, 곤란합니다. 실제로 이분은 오십사 세부터 갑인대운, 육십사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 저 긴 갑인 을묘 대운 동안 어, 그동안 들어왔던 당신은 크게 재물을 얻고 여자도 다시 얻고 어, 팔자가 펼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전혀 충족해 주지 못했습니다. 겨우 저 시기에는 어, 떠돌이 생활은 저, 어, 그만두게 되었지만은 아주 작은 지하 점포에 이런저런 어, 잡다한 고물을 갖다 놓고 어, 팔리면 좋고 안 팔리면 그냥 그날 하루를 공치해야 하는, 아침에는 점심을 걱정하고 저녁에는 저녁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삶이 이, 지속되었던 것입니다. 제가 이분을 만난 것은 칠십사 세 갑인 을묘대운 이전입니다. 그리고는 세월이 흘러서 어, 원래 팔십 정도의 나이가 됩니다. 아마 병진대운에 와서는 어, 확인되지 않은 사실이지만은 어, 사주로 보았을 때 충분히 어, 추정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공부 삼아 어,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가 온 것까지는 용신이라서 좋겠지만 항상 병신합을 하고 있는 데다가 임수상관이 대운의 병화를 덕을 해버립니다. 용신이 극을 받는 것만큼 불편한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용신병화가 이 병화를 도와주는 뿌리가 따라온 것도 아니고 진토가 왔습니다. 그래서 이 병진대운은 말년에 많은 어떤 질병이나 경제적인 어려움과 함께 외로운 그런 삶이 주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원래 신축년이고 작년은 경자년입니다.
천간에 경금이 오는 것도 불편하긴 하지만은 실제는 이 신금이 가장 불편합니다. 병신합을 하고 있는 사주가 대운에서 병신합을 하고 있고 다시 연운에서 병신합을 하게 되기 때문에 용신은 그야말로 죽을 지경인 것입니다. 또 따라온 축토도 작년 자수에 이어서 축토를 두고 봤을 때 이 병화를 잡아주는 최소한의 뿌리인 오화마저도 어, 큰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에 이 팔십 세가 되는 또는 작년 칠십구 세와 원래 팔십 세는 많은 삶의 위기를 겪어야 할 만한 그런 운이라고 어, 어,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어, 한평생 어, 자기 사주가 매우 관운이 있고 어, 중년 이후에는 크게 발복할 것이라는 말을 철석같이 믿고 살아온 것을 보면은 한편으로는 어, 마음이 짠하기도 합니다. 어, 사주가 모든 것을 대변하지는 않지만은 어, 주어진 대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는데 어, 이분은 아마도 자기 사주가 언젠가는 크게 발복할 것이라는 그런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것으로 봅니다. 어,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어, 병마에 시달리고 어, 경제적인 궁핍함을 벗어나지 못한 채 에, 가족, 어, 처나 자식으로부터 외면받고 외롭게 에, 살아가야 하는 것을 어, 뒤늦게나마 그렇게 담담하게 받아 어, 들였을 것으로 봅니다. 아주 음, 마음이 착잡하지만은 우리가 사주가 좋다고 너무 기고만장할 필요도 없고 사주가 나쁘다고 해서 그 사주에 대해서 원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 주어진 대로 어, 천명을 받아들인다는 생각으로 어, 자신의 노력을 해서 극복할 수 있는 부분은 극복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도 안 되는 것은 그것은 옛날식 말로 말하면 하늘의 뜻일 뿐입니다. 어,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운이 좋아, 좋다고 해도 어, 그 좋은 운이 본인이 움직이지 않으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또 운이 나쁘다고 해서 하늘만 원망하기보다는 일단은 최선을 다한 이후에 그래도 안 되는 것은 순리라 생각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 한평생 어, 고물상으로 살아온 어떤 어, 노인의 사주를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